바라춤 신석초 낭송 정다운. 언제나 내 더럽히지 않을 티 없는 꽃잎으로 살어여러 했건만 내 가슴에 그윽한 수풀 속에 솟아오르는 구슬픈 생물을 어이할까나. 청산 깊은 절에 울어끓인 종소리는 하마 이슷하여이다. 경경이 밝은 달은 빈절을 덧없이 비초이고 디안 이슷한 꽃가지에 잠 못 이루는 두견조차 철이 슬피 우는다. 아, 어이하리. 내 홀로 다만 내 홀로 지닐 즐거운 무상한 열반을 나는 꿈꿨노라. 그러나 나도 모르는 어지러운 티끌이 내 맘의 맑은 거울을 흐레노라. 몸은 서러라. 허물 많은 사바의 몸이여, 현세의 어지러운 번뇌가 짐승처럼 내 몸을 물고 오 형체 이 아리따움과 내 보석 수풀 속에 비밀한 뱀이 꾸머리는 형력에 끝없는 갈림길이여. 구름으로 잔잔히 흐르는 시냇물소리, 지는 꽃잎도 띄워 둥둥 떠내려 가겄다. 부서지는 추억의 여울이여 너울너울 흘러서 창에 미치기 전에야 끊일 줄이 있으리. 저절로 흘러가는 널조차 부러워라.